여기는 경주시 나정 고운모래 해변이고요. 앞에 약간의 자갈과 모래가 붙여져 있네요. 그 다음에 저쪽은 전촌 솔숲 해변이라고 되어 있네요. 돼 있어요. 나정하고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저쪽은 전촌 솔숲 해변. 캠핑, 텐트, 차박, 글램핑, 카라반 뭐 다 하네요. 뭐 이쪽은 모든 해변이 다 그런가? 맨날 사람 없을 때만 다니다가 사람 있을 때 보니까 갖은 종류의 텐트와 다양한 것들 많네요. 여긴 나정 고운모래 해변이고요. 여기는 자갈 노란 게 좀 데가 있네. 저쪽이 고운모래, 저쪽은 전촌 솔숲 해변. 어우, 고기 잡혔나보다. 간만에 한번 뭘 낚아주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잠시 이거 아이고 헛방. 나정 고운모래 해변, 고운모래가 안쪽에 있고요. 저쪽에는 전촌 솔숲해변, 경상북도 경주시입니다. 해가 살살 지네요.